여러분, 오늘 방송 들으시면 인생이 편해집니다. 왜냐? 한국 경제가 앞으로 어디로 갈지 미리 알면 주식도 잘 고르고 부동산도 눈치 있게 보고 심지어 자녀 교육 방향까지 힌트를 얻을 수 있으니까요.
아, 그리고 덤으로 술자리에서 야, IMF 자료에 따르면 말이야 하고 으스댈 수 있는 지식까지 챙겨갑니다. 이게 바로 인생 꿀팁 아니겠습니까?
좋습니다. 오늘 주제는 바로 대한민국 경제, 현재 13위인데 과연 3위 안에 들어갈 수 있을까 이겁니다. 세계 경제 올림픽에서 메달권 진입이 가능하냐는 거죠. 먼저 해방 이후부터 우리 경제 성장기를 간단히 복습해 봅시다.
네, 초창기에는 사실 GDP라기보단 GP, 그냥 다 풀빵 수준이었죠.
와, 풀빵 경제라니 인정합니다. 1950년대는 농업 중심, 1960년대는 수출 1등 공신, 가발, 신발, 섬유, 1970년대는 철강 플러스 조선으로 세계에 이름을 알렸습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1980년대 이후에는 전자, 반도체, 자동차, 그러니까 우리가 먹고 살 길을 하나씩 갈아타면서 성장했던 거죠.
자, 그런데 지금 명목 GDP로 보면 한국이 세계 13위, 미국은 1위인데 한국 경제 규모의 딱 절반 정도밖에 안 돼요.
절반이라고 하셨지만 사실 미국 GDP는 우리보다 170배 가까이 큽니다.
아이고, 갑자기 가슴이 웅장해지네요. 그럼 이제 본론! 앞으로 한국이 3위 안에 들어갈 수 있을지 전망 산업을 좀 짚어주셔야죠.
좋습니다. 다섯 가지 키워드로 정리할게요. 첫째, 반도체. 이미 메모리 세계 1위, 앞으로는 시스템 반도체까지 뚫어야 합니다. 둘째, 배터리. 전기차, 에너지 전환, 다 배터리 없으면 안 됩니다. 셋째, AI. 요즘 AI 안 쓰는 회사는 그냥 망하려고 작정한 회사죠. 넷째, 바이오 헬스케어. 한국이 이제는 건강도 수출합니다. 다섯째, K 콘텐츠, BTS, 드라마, 웹툰, 게임까지 돈 버는 기계죠.
이거 보니까 벌써 3위 가능할 것 같은데요?
근데 문제는 독일, 일본, 인도 같은 애들도 그냥 놀고 있지 않다는 거죠. 다들 치킨 게임 중입니다.
자, 그럼 청취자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거. 대체 언제쯤 3위 안에 들어갈 수 있냐?
정답은 빠르면 2050년 이후입니다. 왜냐면 인구 감소, 중국과 인도의 급성장, 기술 경쟁 이런 변수들이 너무 많거든요.
아하, 그럼 당장은 아니고 장기 투자 마인드로 가야겠네요.
네, 최소한 지금 13위에서 7, 8위권으로 올라서는 건 2030년대까지도 충분히 가능하다고 봅니다. 다만 3위 안은 인구 구조와 혁신 속도를 얼마나 잘 극복하느냐에 달렸습니다.
오늘 요약하면 한국은 풀빵 정제에서 시작해서 반도체 강국이 됐고 앞으로는 배터리, AI, 바이오 콘텐츠가 성장 동력이 된다. 하지만 3위 진입은 2050년쯤에나 현실성이 있다. 이거네요.
네, 그래서 결론은 경제 공부 열심히 하고 주식은 반도체, 배터리, AI 쪽으로 눈여겨보자.
좋습니다. 오늘 방송 구독자 10,000회 view 넘어가면 저희가 K컨텐츠 힘을 직접 증명한 겁니다.
좋아요, 구독, 댓글 알림 설정은 필수입니다. 안 그러면 한국이 3위 안에 못 들어갑니다.
하하! 자, 오늘은 여기까지. 여러분, 경제를 알면 인생이 보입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